안녕하세요. 아, 지금 이 큰 나무에다가 아, 지금 접을 붙이려고 왔거든요. 예전에 제가 방송할 때 한번 덧대기접 큰 나무에다 붙이는 거 보여드린다 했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왔는데요. 이게 제가 와가지고 이제 붙인 거거든요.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 접의 장점이 뭐라 했죠? 네. 기존에 있는 나무에 과일을 수확하면서, 예, 접을 붙여서, 어, 신초를 받는 방법이죠. 예. 그래서 제가 이거 촬영하기 힘들어 가지고 옆집 형을, 예, 노브로 얻어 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어, 좀 받아. 예. 어차피 형 가렸으니까요. 나 찍어보자. 형, 나 신발 하나 얻어 신어야 되니까 신발 좀 찍어줘. 모냥 빠지게 신발이 이게 뭡니까? 아, 우리 애기 엄마한테 신발 사달라고 삼십만 원짜리 한번 얘기했다가 지금까지 신발을 못 얻어 신고 지금 이 모양으로 살고 있어요. <laughs> 내가 너무 가했지? 형, 이게 이제 그 삼 년생 정도 되는 나무 뭐 이런데, 어, 이제 품종을 바꾸려고 할 때 이제 하는 건데, 일단 이, 이런 거를 접을 붙이려면은 칼부터 구입을 해야 돼. 예. 여기 칼이 벌써 틀리잖아요, 그죠? 대형접 붙일 때는 칼이 커야 돼요. 농사 짓다 보면은 상황이 어떤 상황이 닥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편하게끔, 어, 모든 걸 다 갖춰놔야 돼.
음,
맨날 뭐 저 깎기접하고 눈접만 붙이는 거 아니잖아.
그렇지.
상황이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런 것도 해야 되잖아. 배가 고프잖아 우리는.
음,
어, 우리라 가면 안 되는구나. 나는 배가 고파. 에? 그래서 <laughs> 접을 붙이고 접도 키워 올리고 복숭아도 따야 돼 나는.
음, 예, 예,
<laughs> 나 애가 수이야요. <laughs> 그래서 어, 이 접은 어떻게 하냐면, 접을 이제 칼밥을 낼 때, 어, 이게 다 수직으로 이렇게 넣으면 안 돼요. 힘들어서 못해. 그리고 삑사리가 나.
음,
예, 어떻게 하냐면 사선으로, 사선으로 칼밥을 넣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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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칼밥을 넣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예.
음,
그리고 어, 이거 같은 경우에 접수가 이렇게 그냥 가늘은 거 하면 안 돼.
음,
왜냐면 이게 이제 곡선접인데요. 이거 보면은, 예, 이게 곡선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이 곡선으로 돼 있는 데다가 이게 가늘은 거를 이렇게 사선으로 까면은 그냥 이게 곡선이 직선과 비슷하잖아.
음, 음.
그러니까 안으로 집어넣었을 때 잘 안 맞아.
아, 수건 면적이 큰 거 작은 거니까.
예, 예, 예. 어, 그렇지. 라운드가 이게 잘 안 맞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저 덧대기접, 굵은 접을 할 때는
음,
접수를 A급을 두꺼운 걸로 해야 돼. 두꺼운 거.
이제 수관 면적이 큰 걸로.
예. 어, 수관 면적이 큰 거. 그래서 한 면은 좀 깊게, 한 면은 좀 얕게 해가지고 이렇게 삼각형이 되게끔.
음, 음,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걸 갖다 똑같이 수평으로 이렇게 각이 똑같잖아.
음, 음,
그럼 이렇게 수, 이렇게 요 안에다 쑤시 넣었을 때 이 안쪽 때문에 이쪽 면적 가에 표피가 붙지를 않아.
어, 붕 뜨니까.
어, 어, 경질화가 돼가지고 딱딱해가지고 붙지를 않아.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깎는 거야.
음.
어.
안쪽은 좁게, 바깥쪽은 넓게.
안쪽은 좁게, 바깥쪽은 넓게. 어, 그래야지 이렇게 집어넣었을 때 이렇게 붙는단 말이야.
음,
근데 이걸 갖다가 똑같이, 어, 이렇게, 어, 가게, 같게 하면은 이게 뜬단 말이야.
음, 음,
가해, 가해가 이렇게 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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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표피가. 무슨 말인지 알죠? 알겠죠? 응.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안으로 집어넣을 때도 밀려나갈 수 있으니까 손으로 이렇게 한쪽 잡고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응. 이렇게 밀려두면 되고. 중요한 건 또 뭐냐? 일 년생하고 이, 삼 년생하고 형, 이게 표피 두께가 틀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보통 접을 붙일 때 이 수, 표, 표, 표피를 이 가에, 어, 묵은 나무하고 똑같이 맞추면 안 돼.
음,
그럼 수관이 안 맞아.
음, 음.
어. 아, 그렇지.
수건, 수건이 안쪽에 있어서,
안쪽에 있어서 이거를 안으로 좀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
음, 약간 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만 딱 집어넣으면 되겠네.
어, 그렇지. 이제 깔, 이거를, 어, 깔 때 수관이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가를 한번 들춰본 다음에 거기에다 이제 보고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음, 음, 음. 그 상황에 따라서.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음.
어, 그래서 형 이것도 이 테이프도, 예, 어, 나는 가난하잖아.
<laughs>
<laughs> 가난하잖아. 일반 보일러 그 테이프는 이렇게 넓잖아.
예, 예,
그거를, 어, 이렇게 이제 반 나눠 가지고, 어, 사용하기 편하게.
음, 반짝,
왜냐면 이제 묵은 거 막 두꺼운 거 할 때는 그냥, 어, 통으로 그냥 막 감으면 되는데, 이제 이런 거 작은 거 할 때는 반천 나눠 가지고 하면 되고.
음, 많이 들어가지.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팁을 주자면은 요거 할 때 칼질을 잘못하면 여기가 이렇게 칼밥이 먹잖아.
음, 감 찌개지.
어, 딱, 어, 칼밥이 이렇게, 이렇게 찢어져.
예,
그러니까 이렇게 넣을 때 한 번에 넣어 가지고, 어, 칼밥이 안, 저, 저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안 생기게 매끈하게 해야 되거든.
음, 안 생기게. 음,
음, 그래야지 돼. 아이고, 우리 마누라가 이거 방송 보고 신발 하나 사줘야 되는데 이제 오만 원짜리도 되는데. <laughs> 아, 형, 내가 또 실수한 게 있어. 방향이 또 잘못 감았어.
음, 반대 방향으로.
어, 반대 방향으로 감아야 돼.
음, 그 다음에
어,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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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표피가 눌리는 부분이 뜨게끔 되잖아.
아, 그래서 쪽제비라 가지고 이게 자꾸만.
예, 예.
음.
이 실리콘을 바를 때 이거 안에요. 안에까지 이렇게 막 다 쑤시는 필요가 없어. 그냥 위에다가 그냥 넣은 다음에 위에 피막만 형성하면 돼. 안에까지 막 쑤시는 가지고 할 거 없어. 이렇게 이렇게 한쪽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발라가지고 피막만 형성하면 돼. 안으로 막 쑤시놓고 할 거 없어. 요 안에 이제 비가 안 들어가게 이렇게 하면 되고, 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요거는 이제 방송했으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하는 방법을 해볼까? <clears throat> 칼밥을 넣을 때 수직으로 놓으라 해서 어떻게 하라 했어?
사선으로.
사선으로 놓으라 했지? 거기 실리콘은 묻어가지고 막. 칼밥을 넣을 때 사선으로 이렇게 칼 넣고 칼질을 이렁이렁 이렁이렁 해서 안으로 점점점 쑤시 넣는 거야. 이렇게. 됐지? 잠깐만 접수죠? 네. 어, 접수 두껍지? 음. 이런 거 두꺼운 걸 하라 했지?
A급으로.
아, A급. 한 번에 이게 칼밥을 넣을 때 한 번에 안 돼. 두꺼운 거는. 됐지? 한쪽 까고 한쪽은 사선으로 얇게.
음, 끼울 위치 봐갖고 안쪽은 좁게, 바깥쪽은 좀 넓게.
어, 그렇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그죠?
응.
이렇게 삼각형이 되게. 어. 그래가지고 집어넣을 때도 이게 안으로 집어넣을 때 이게 쫙 밀리는 수가 있어.
응.
그러니까 넣을 때 이 손가락으로 밀어야 돼. 밀고 빠지직 소리 날 때까지 쑤시면 돼. 응. 됐죠? 그래서 각이 이렇게 서야 돼.
응.
예? 그리고 또 이제 또 팁을 하나 더, 더 주자면은 이 근처에 햇빛이 들어오게끔 좀 정리를 해줘야 돼.
응.
어, 그냥 따먹, 뭐 따먹는다고 그래가지고 막 같이 이것도 키우고 뭐 열매도 다르려고 하면 안 되고, 그건 너무, 너무 욕심이고.
응.
예. 일단 햇빛이 들어와야 이게 살잖아.
음, 일조량이 확보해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이거 지금 내가 옆에 지금 다 깠잖아, 그지? 어, 다 깠다고. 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쪽을 맞추면 되고. 음, 이것도 내가 지금 지금 버릇이 이렇게 내가 이쪽으로 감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그래.
음, 반대로.
어.
사소하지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그렇지. 어. 이 버릇이 한쪽으로 이렇게 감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나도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따먹어가면서 바꿔야지. 참 농사지면서 가장 힘든 점이 뭐냐면은 한 번 잘못 생각해가지고 하면은 몇 년이라는 거거든. 근데 이거 한 번 뚝 잘라가지고 하면은 몇 년 동안 또 수확을 못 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접을 붙여서 요거, 어, 이것도 키우고 열매를 따먹고.
음, 그렇지.
음. 그러면 내가 팁 하나 또 줄게. 이렇게 하잖아. 음. 그러면은 얘가 도장이 돼가지고 튀어 올릴 거 아니야.
응.
그러면은 기존 수, 어, 저, 어, 기존에 관리하던 거보다
세력이 더 확보되지.
어, 거름량이나 비료량을 좀 더 줘야 돼.
응,
왜 그러냐면은 이게 도장이 돼가지고 수직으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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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면 얘가 다 땡긴단 말이야. 어, 다 땡겨. 그럼 얘가 세력이 떨어진단 말이야. 그럼 얘가 겉늙을 수가 있어. 어, 그러니까 이것도 키워가면서 이것도 따먹으려면은 세력을 기존보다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더 세게 끌고 가야 돼.
응, 음.
그래서 일부러 얘를 도장을 시키는 거지.
도장을 시키면 뿌리도 더 발견되니까.
어, 그래서 이제 이걸, 어, 언제까지 키우느냐면은 자기 능력껏 한 이 년, 삼 년도 키워도 상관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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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년, 삼 년. 음,
그래서 이거를 막 때리 막아가지고 파이프로 막 굵게 키워가지고 키워 올리면은 얘가 유인이 안 돼.
음,
예, 그러니까 끄트머리만 살살, 어, 막아가지고, 예, 낭창낭창하게.
음,
예. 그러면 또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한다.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야, 이 새끼야, 여기서 도장지 쫙 올라가가지고 하면 여기서 막 이파리가 나와가지고 막 그늘져가지고 농사가 되냐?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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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거는 이제 초짜가 하는 얘기야. 예. 방법이 바뀌면 관리가, 관리가 바뀌어야 돼.
음,
예. 그거는 이제 다음에 내가 이제 접을 붙였으니까 이제 순이 올라오면 그걸 다음에 또 예, 얘기해 줄게.
음.
예. 끊어 이제. 됐어?